쉽지 않네요. 아, 저 언니 얼굴 못 찾겠어요.
뭐 적은 거예요? <laughs> 아, 그거 포기하고 다른 찾아요.
아, 그럴게요. 오늘은 이건데요. 보이시죠? 이렇게 주로 제 일상보다는 제가 하고 있는 일에 대한 홍보, 이런 마케팅 <laughs> 효과를 노리기 위해서 그런 식으로 해서 SNS 계정을 운영하고 있어요. 학교 학회 활동이라든지 유튜브 전시회 갔다 온 거, 이런 거 위주로 영상이랑 사진을 업로드하고 있습니다.
이건 제 인스타그램이고요. 저는 게시물이 27개예요.
꿀
잘 안 하는 편이고 2016년 12월 27일인데 거의 2년 반? 3년 동안 27개밖에 안 올렸고 그냥 잘 안 해요. 글 같은 것도 그냥 태그도 안 하고 이모티콘이나 막 글 대충 이런 식으로 쓰고 계정도 그냥 비공개 계정이어가지고 아마 이거 이분 잘 못하실 거예요. 제 거 <laughs> 정보가 별로 없어서.
좀 걱정돼요.
각자 계정에 먼저 들어가 주시고 저 들어갔습니다.
아, 네. 시작.
시작!
일단은 이름은 진주인 것 같아요. 진주님이라고. 근데 성을 모르겠네?
저는 완전 이분이 뭐 대외활동 같은 거 인증서를 되게 많이 올리셨는데 이런 거 아시죠?
잠시만요.
정보 다 적혀있는 거.
일단 진주.
한꺼번에 덩어리 정보를 얻었어요. 이름이랑 학교도 여기 써있다. 생년월일?
아니, 완전 그냥 꿀드품 아닌가요? 아, 제가 썼죠? 여기.
김민영. 덩어리 정보를 얻었어요.
저 찾았어요. 이렇게 태그된 건데 이게 책 만든 건가 봐요. 여기 보이죠? 진주였는데 박진주. 아싸, 이름 찾았다.
학교. 아, 덩어리 정보. 그러면
생년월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한강이요?
한강으로 여행을 생일 파티를 하신 적이 있네요. 한강 생일 파티.
<laughs> 그랬었나?
어떤 날이 29일, 3월 29일. 29일인데 본인 아이디가 뒤에 030이 붙어요. 그러면 제 추측에는 29일이 생일은 아니고 30일이다.
억지 아닌가?
<laughs> 맞아요, 아니에요?
이분은 되게 태그를 많이 하셨는데 밑에 보면은 학교 관련 행사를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여기 미디어 학부 자기 부가 써있고 그리고 뭐 미본? 미본이 아직은 뭔지 모르겠는데 뭔가 있었던 것 같아요.
왜 연도를 모르겠지? 아, 당신 태어난 연도. 이거 보통 뒤에 이렇게 아이디 뒤에 본인이 태어난 연도나 이런 거 쓰는데 그런 거 없네요.
멍멍이를 키우고 계세요. 하얀색 말티즈. 믿음! 믿음인가 봐. 누나 어디가? 이렇게 써져 있고.
약간 좀 밀리는 것 같은데. <laughs>
리본이라는 미디어 학부 학회를 하는데 일단 1819학번을 새로 모집한다고 광고를 한 걸 보니까 1819학번은 아닌 것 같거든요?
뭔가 있었던 것 같아요.
그러면은 22살이니까 학교를 바로 갔으면은 17학번인데 아니면은 이제 1819 아니고 그럼 20학번. 20학번은 내년이니까 17학번이네요.
아, 저는 차이가 많이 나나 봐.
17. 가셔. 뭐 적은 거예요? <laughs> 아, 그거 포기하고 다른 찾아요.
아, 그럴게요. 아까 때 미디어 뭐 학과 뭐 어쩌고 저쩌고 써있어요. 그래서 학교는 네, 좋아하는 연예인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머, 유일하게 연예인이 있네요. 이 사람 누군지 아세요, 여러분? 에즈라 밀러, 에즈라 밀러.
알지.
앵콜의 앵콜, 에즈라 밀러 직캠. <laughs> 멋있어 라고 써놨어요.
왜 그렇게 해,
<laughs> 진짜. <laughs> 저도 언니의 반려동물을 한번 알아볼게요. 약간 반려동물 느낌은 없는데 양택당한 날이라고 써있어요. 짱 귀엽죠? 그 길고양이를 그냥 가다가 찍은 것 같아요. 근데 보통 이렇게 길고양이까지 찍어서 올리는 사람의 특징을 보면 동물을 좋아하는데 자기 집 고양이는 아니에요. 그러면 이제 그러니까 제가 생각할 때는 반려동물은 없지만 고양이를 좋아한다. 고양이 좋아하는 집사? 집사는 중? 네. 짱 귀엽죠? 슬레이트를 치는 역할이셨나봐요. 이게 대체 무슨 활동인지 제가 너무 정보 기입을 많이 했나봐요.
동아리.
<laughs> 아, 똑같은 사진이네. 근데 저희가 동아리를 <laughs> 같이 하고 있어요. 레코드 플레이어라고 평소에 홍보를 바로 했어요. 또 레코드 플레이어라고 저희 영상 제작소가 있는데요. 유튜브에 검색하시면 영상 진짜 많이 나와요. 저희가 찍은 거. 드라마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강추. 레코드 플레이어. 제가 아직도 언니의 나이를 못 맞췄어요. 굉장히 생일 찾기가 쉽지 않네요. 아, 진짜 이 언니는 너무 정보가 없네요. 아, 뭔가 계속 나타나는 친구분들 아이디가 있는데 이분들도 뭐 이렇게 나이를 안 써놓으셔가지고 친구분들은 나이가 몇 살이신지 쉽지 않네요. 아, 저 언니 얼굴 못 찾겠어요.
인사?
쉽지 않네요.
그리고 계속 숙명여대 유튜브도 홍보하시고 계시는데 약간 의심스럽습니다. 유튜브 확정이네. 여기서 제작 파트 하신대요. 이메일 주소랑 핸드폰 번호까지 득템했어. 약간 의심스럽습니다. 좋아하는 연예인 후보로 박보검 씨 의심됩니다. 콘서트도 심지어 갔다 오셨다니 이거 진짜 좋아하는 연예인. 구비스트 현 하이라이트. 멤버 윤두준 씨만 개인 사진을 올렸거든요. 나머지는 다 이렇게 콘서트 단체 사진 이런 건데 이 중에서도 윤두준 씨를 제일 좋아한다.
네.
완전 하이라이트 팬인 게 응원봉 사진. <laughs> 보검 오빠 팬이네. 보검 오빠.
사람이야.
보검이 부엉이. <laughs> 황의조 씨 사인 받아본 거 보니까 황의조 씨도 좋아하시나 봐요. 의심됩니다.
그럼 일단 거주지부터 먼저. 유일하게 나와 있는 장소가 현대 모터 스튜디오 고양이거든요. 역시 스스로 자애심 이런 게 굉장히 깊은 분이신 것 같아요. 스스로 막 이렇게 주스타 이런 거 친절해.
자기 자신을 사랑할 줄 알아야 돼.
새롭게 쓸게요.
응.
별명 주스타 아니면 주 이런 거. 거주지는 고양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양이를 좋아하니까 고양시 <laughs> 억지 좀 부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유, 억지야. 억지야.
친절해.
거주지 적을 건데. 일단 태그되어 있는 지역을 먼저 다 적어볼게요. 두 번째 후보지, 문래.
고양이는 좋아한다.
청파동, 청파동. 연남동에 오랜만에 집순이로서 놀러 나왔대요. 그래서 연남동은 아니신 것 같고 대신 여기 집순이 카테고리를 추가했습니다.
고양이는 좋아한다.
청파동, 청파동.
전 여러분 아직도 언니의 나이를 못 맞췄습니다. 쉽지 않네요. 쉽지 않아. 그러니까 짐작가는 친구처럼 보이시는 분의 아이디를 찾았습니다.
찾았어?
그 바 90 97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친구인 것 같아. <laughs> 97년생. 예상이에요, 예상. 위험. 맞추고 싶은 문제를 맞췄네요. 아닐 수도 있지만.
저는 별명을 찾았는데 본인 스스로 적은 것 같아.
97년생?
약간 소개글에 별명이 뿌띠뽀짝 인간 비타 미녀이라고 스스로 그렇게 한 거.
취미는 약간 영상도 막 만들고 뭐 이런 거? 이렇게 만드는 거 뭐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사진 찍는 걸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영상도 이렇게 여행 갔던 거를 취미? 이런 포즈는 어떻게 찍는 건지 모르겠고 이런 하트? 인스타에서 이런 거 보신 적 없죠? 저도 이런 사람 처음 봤어요.
우리요?
아 진짜 올린 게 없어가지고 진짜 이런 거만 올리고 이 얼굴 파란색 이 본인이거든요?
저는 SNS가 약간 소통의 창구로 사용하기보다는 제 사진첩 겸 그리고 저는 그림 작가님들 인스타그램 팔로우하려고 한 거거든요. 그래서 친구들이랑 잘 안 해요.
김선바 씨가 있네요. <laughs> 게임 스트리밍 유튜버 어디 하트를 몇 개나 눌렀나 한번 봐볼게요.
그런 것도 알 수 있어?
하트도 누르셨네요.
어? 아씨.
다 떠요.
그러네.
최근 것까지 완벽하게.
아, 저 이 책 주문했어요. <laughs> 아씨. 제한 시간 30분 중에 1분 3초 남았거든요? <laughs> 1분 2초.
1분 2초 남았어요?
1분 남았어요, 이제 1분.
1분이요?
<laughs> 지울 게 없어. 사실 근데 취미 이건 아니다. 사진 동영상 찍기는 취미 아니야.
취미는 뭐예요? 아, 그래요? 그러면 뭐 좋아하세요?
저는 찍는 걸 누가 찍은 걸 좋아해서 가공하는 거?
가공하는 거. 이거 아이디 공개는 신상 정보니까 지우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쓸데없이 맞추는 거 중요하지 않고요. 박보검 안 좋아하고요. 박보검 씨는 제가 그 일하던 데에서 만났던 연예인인데 팬까지는 아니고 친절한 연예인이다.
싫어한다는 거세요? SNS 그렇게 좋아하는 척 되게 많이 하시는 거예요.
죄송합니다. <laughs> 거주지 틀렸어요.
근데 연남동 아닌 건 맞잖아.
맞아요. 죄송합니다. 근데 제가 사는 거주지까지는 SNS에 밝히면 너무 위험하니까 그 근처에서는 절대 올리지 않아요.
생각보다 생각이 있으신 분이었어요.
다른 거 다 공개하고 거주지만 공개 안 하는?
이메일 주소랑 핸드폰 번호까지 득템했어. 너무 위험한 거 모르고 너무 많이 밝히신 거 아닌가.
사실 그냥 홍보 계정으로 쓴 건데 생각보다 저의 많은 정보가 이렇게 노출된지 몰랐어요. 근데 더 여러분 조심해야 되는 거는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저 안 틀렸잖아요. 이렇게 대충 추측만 해도 언니는 되게 뭐 별로 안 올렸는데도 이렇게 정보가 많이 올라와 있는데 이것도 되게 심각하다고 생각을 해요.
신기해.
이렇게 저처럼 다 캐내가지고 정보를 구할 수 있는 거니까 SNS 사용하실 때 조심하셔서 조심.
조심.
최소한의 나야만의 소중한 개인정보는 유출하지 않는 걸로. 아름다운 인터넷 세상을 위해 중요합니다.
아인세, 아인세, 가자.
아인세! 자! 안녕!
안녕.
<laughs> 지금까지 앗싸아싸였습니다. 안녕!